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녹화 중에 우연히 만난 라인하르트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나 나 잘 몰라.
이날은 평범하게 녹화를 돌리고 있었어요.
뱅뱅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게 엄마.
오버워치 무료가 되어서 핵쟁이를 만나지 않을까. 아, 참고로 양악은 절대 하지 않았죠. 아무튼 상대엔 핵쟁이가 없었고 게임을 계속 나가면 민폐가 되니 적당히 게임을 참여 중이었죠. 그런데 상대 라인의 행동이 수상했어요.
오케이. 어, 여기까지 와.
어떤 행동이 수상했다는 거죠? 어우, 이런, 김재원님 반갑습니다. 갑자기 만나게 되어 반갑네요. 아무튼 영상을 한번 보시죠. 딱 봐도 수상할 겁니다.
어, 여기까지 와버렸네. 뭐해 여기서? 뭐해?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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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야, 이거 나 따라오는데? 뭐 에이아이 아니야? 안 되겠다! 너 죽어! 나도 죽을게! 뭐지?
저 움직임만 보고 저는 매크로를 확신했어요.
에이, 라인님.
그런데 기존 매크로랑은 좀 달랐죠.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다가가기로 해봤어요.
저 에이아이인 것 같은데? 어, 봐봐, 저거 라인 저거 봐봐. 내가 가까이 가면 온다? 어, 봐봐, 이제 쫓아간다? 어, 사람 같아, 진짜. 야, 좀 에이아이가 발달했네, 이제. 상대가 있으면은 뭐 이제 쫓아가봐서 뭐 공격을 해버리네. 야, 너 나 쫓아와봐. 어, 쫓아온다니까? 어, 쫓아와. 어, 야, 그, 씨케까지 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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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쫓아온다니까? 어, 나 쫓아와. 뭐야? 옛날에는 그냥 뭐 바닥에다 이러고 있고 이랬었는데 이제 근처에 상대가 있으면은 어, 공격도 하고 그래. 야, 따 많이 발전했다잉. 일단 라인 신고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신기한 일이네. 어, 원래는 아케이드나 이런 뭐 데스매치 가서 하는데 얘는 뭐 바에서 이걸 하고 있냐? 너무 효율적이지가 않은데? 어, 라인 온다, 라인 온다. 일로와, 어디가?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어, 야, 집으로도 가는 거야? 야, 체력 없으니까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 나 라인 저거 일단 사람의 행동이 아니야. 저 우리 우리 할머니가 저, 저거보다 잘하겠다. 쫓아오냐 설마? 나 쫓아오냐? 이거 내가 이렇게 걸려있으면은? 오, 오 낙사는 안 해. 그 와중에 낙사는 안 하게 코딩되어 있나봐.
여기서 매크로를 모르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호들갑 떠나 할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기존 오버워치 매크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메일로 제보해주신 유저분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 이게 진짜 매크로인데 이 매크로들은 어떻게 행동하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벽에다가 공격하고, 아이고 이거 이거 차 차 차 차 차 아이고 차 차 차 신났네 신났어 신났네 신났어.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바닥만 보면서 그냥 스킬 쓰고 이러는 게 오버워치 매크로. 이 사람도 아이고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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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이 뿌리고 기본 평타 스킬. 자, 이분이 이제 일반 유저죠. 일반 유저분들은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만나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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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상하죠. 이 유저분도 수상함을 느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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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습니다. 몇 대 몇. 이게 오버워치 매크로입니다.
아무튼 저렇게 바닥에다 스킬 쓰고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게 오버워치 매크로죠. 근데 방금 만난 라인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보기를 봐봤습니다.
한번 봐볼까 리플레이 이 자식. 자, 여러분들은 지금 진화한 에이아이의 인공지능을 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뭐 하나 봐보자. 근데 조금 멍청하긴 한 것 같아 에이아이가. 어, 여기서도 자살하네. 어, 여기서 나 만나고 어, 에임도 나한테 따라가. 에임에 나 따라가긴 해. 어, 계속 나 따라오고 가까이 있으면 자클해. 자클하면서 따라오는 게 아니라 따라오고 근처에 내가 있으면 때려 그때야. 그래서 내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낙사 같이 하긴 하는데 지금 저는 저거는 좀 에이아이가 똑똑한 것 같은데? 또 찾을 수 있을려나 한번 찾아봐야겠다 한번.
아무튼 저는 저런 유저를 만나기 위해서 계속 돌려봤지만 만나지 못했어요. 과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저것은 매크로일까요? 아니면 그냥 게레니급 실력을 가진 사람일까요?